6월 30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지난주 금요심야기도회는 파인넷 교구 주관으로 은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주 금요심야기도회는 여권사회연합회 임원 및 회장단 주관으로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2019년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첫 소산의 열매를 드리는 맥추절을 정성과 마음을 다해 봉헌하는 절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찬식이 다음 주일 1부, 2부, 3부 예배 시간에 있겠습니다. 6월 나눔을 통한 회복의 달 이번 주간 실천사항은 나눔 대상자와 함께하는 사랑의 식탁 교제입니다. 한우리북스에서 이달의 추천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과 매일 성경 7, 8월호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타이응웬 단기 선교 안내입니다. 후원 헌금을 통해 베트남의 불우아동을 돕는 일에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어 보내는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원 물품을 접수받습니다. 기간은 오늘까지이며 오후 1시까지 예루살렘 예배실 앞 로비에서 받습니다. 후원 물품으로는 의류와 수건, 그리고 칫솔, 치약, 샴푸 등의 생필품을 받습니다. 100주년 기념사 수록 교인 사진 촬영이 청년 이상 전체 교인을 대상으로 7월 7일 주일부터 28일 주일까지 매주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 30분까지 교회 식당에서 진행합니다. 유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100주년 기념사에 들어가는 사진은 교회에서 촬영한 사진만 사용합니다. 외부에서 찍은 사진은 받지 않습니다. 꼭 교회에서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촬영을 못하시는 분들의 란은 교회 마크로 대신합니다. 복장은 가급적 정장 차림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촬영에 참석하지 못하시는 환우들은 직접 방문하여 촬영합니다. 2019년도 한우리문화센터 여름학기 수강생들을 모집합니다. 개강은 7월 13일 토요일부터 12주 과정으로 진행되며 수강 신청은 7월 12일 금요일까지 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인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BCM 교육부서 여름 행사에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베트남 단기선교 5차 모임이 오늘 오후 3시 30분에 있겠습니다. 여권사회연합회 월례회가 다음 주일 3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기관 및 교우 소식입니다. BCM 유년부를 위해 이금숙 권사님께서, BCM 초등부를 위해 15여권사회와 김옥희 권사님께서, BCM 중등부를 위해 16여권사회와 16여전도회에서, BCM 교회학교를 위해 여권사회 연합회에서, 청년교회를 위해 여권사회연합회 최중복 장로님, 고화순 권사님, 이금숙 권사님께서, 여권사회연합회를 위해 심경선 권사님과 신춘자 권사님께서, 베트남 단기 선교를 위해 여권사회연합회와 15여권사회에서 후원 헌금해 주셨습니다. 지난주에 등록하신 새 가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성수 성도님의 인도로 나오신 이진성 성도님, 김나눔 성도님, 전도부의 인도로 나오신 김예진 성도님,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되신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새가족 행복 안내 5주 가정 수료자를 소개합니다. 파인넷 교구 8구역 8남전도회 이성봉 안수집사님, 파인넷 교구 8구역 22여전도회 김정숙 권사님, 파인넷 교구 12구역 유재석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해당 구역과 각 전도회에서는 사랑으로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나누는 기쁨, 넘치는 평안 드림백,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